자신의 나라인 홍콩을 통째로 넘겨버린 역적 매국노 캐리람. 첫째, 캐리람도 대학 시절에는 사회 참여에 관심이 많았던 진보 인사였다. 학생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저소득층 지원 및 좌파 학생 퇴학 철회 요구를 하는 등의 활동을 벌였다. 둘째, 공직자로 일하면서 중국 정부 인사들과 친분을 맺기 시작하여 대표적인 친중파 인사가 되었다. 강경 친중파 노선을 추구하였는데 일반 홍콩 시민들은 그러려니 했다. 우리도 이때만 해도 그러려니 했다. 셋째, 홍콩의 삼권분립 체제를 부정하며 중국을 위해 일했다. 홍콩이 누리는 고도의 자치는 완전한 자치가 아니며 행정권과 입법권, 사법권 역시 중앙정부와 분리돼 행사할 수 없다고 함. 현재 민주당과 이재명도 삼권분립 자체를 부정하는 행보를 보인다. 삼권분립 그딴 건 개나 줘버려. 법도 원칙도 사법부도 없다. 넷째, 홍콩인들과 외국인들 모두 그녀가 무능하고 무색무취하며 할 줄 아는 일은 없고 사고만 치고 다니던 역대 최악의 행정장관이었다고 평가됨. 그럼에도 권력은 꽉 쥐고 있는 게 전과사범 재명이나 캐리람이나 타고난 정치가인 듯.